이춘향의 요리방송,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일상에서 여러분이 흔히 먹을 수 있는 음식, 바로 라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셰프 춘향의 퓨전 라면 만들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셰프 춘향, 추, 춘향으로 바꿀게요. 아주 좋아요. 머리 때리기, 머리 때리기. 어, 미안해. 배 때리기, 배 때리기. 아, 미안해. 발 때리기, 발 때리기. 아, 미안해. <laughs> 춘향을 한번 꾸며볼게요. 아니, 무슨 꾸미는데 돈이 드는데? 아, 돈이 없잖아. 어, 예쁘다. 어, 다 느낌이 있네요. 오, 우와. 레벨 사부터 할 수 있네요. 이건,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어, 나랑 어울리는 머리가. 어, 뒤로 가고 싶니? 그럼 일단 돈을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리 한번 해볼게요. 요리하기. 맛있는 음식 주세요 라고 하네요. 자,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저분은 딱 봐도 나가사키를 좋아하십니다. 자, 일단은 불을 켜볼게요. 다다다다. 물을. 오케이. 좋았어요. 자, 일단 봉지를 뜯어서 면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보글보글보글 할 때 여러분 어떤 거부터 넣는지 모르겠지만 춘향 가게에서는 스프부터 넣습니다. 이 자식아 뜯어주세요. 아, 네. 아, 절대 뭐라고 한 건 아니고요. 자, 그 다음 후레이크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라면을 꺼 섞어보도록 할게요. 나가사키랑 굉장히 어울리는 라면이 너구리예요. 너구리 굉장히 좋죠. 아, 니어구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니어구리에 후레이크도 넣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만족스러울 겁니다. 사리를 넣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어, 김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창! 창!
어... 돈이 없기 때문에 그냥 주세요. 뭐지? 내가 먹기 먹여주긴 뭐지? 내가 먹으면 내가 먹는 거야? 손님 앞에서? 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가? 손님이 먹여줘야 되는 건가? <laughs> 뭐지? 뭐지? 뭐 먹여주게 할게요. 손님 아 하세요. 나가구리입니다. 아. 어, 너무 맛있다고요? 아, 다 당연하죠. 아. 자, 손님 아. 자, 그 정도만 드세요. 현기증 나요. 어서 드세요. 라고 새로운 손님 오셨네요. 자, 이번에는 불닭볶음면 만들어 볼게요. 저 아이는 왠지 불닭볶음면을 좋아할 것 같거든요. 자, 물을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불닭볶음면에 면을 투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불닭볶음면에 액상스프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렇게 물이 많은데. 불닭볶음면에 후레이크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섞을 라면은 불닭볶음면에는 당연히 사라곰탕이죠. 이 정도는 넣어줘야 되거든요. 자, 사라곰탕에 분말 스프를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라곰탕에 후레이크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와, 벌써부터 아, 맛있는 냄새. 음, 좋아요, 좋아요. 이번엔 단무지를 한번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좋아요, 좋아요. 아, 여기에는 뭐 넣어줄까? 아니, 돈이 없어요. 먹여줄게요. 자, 먹, 먹어보세요. 어때요? 캬, 머릿속에서 종소리가 울리는 맛이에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많이 드세요. 억만금을 주더라도 사 먹을 거야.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뭐 더 드시고 싶으면 더 드세요, 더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단무지도 드세요, 단무지도 드세요. 호로록, 호로록. 됐어, 됐어. 그만 드세요. 살찝니다. 맛있는 음식 주세요. 딱 봤을 때 이 아이는 짜파게티를 좋아해요.
벌써부터 또 이거를 넣네요. 역시 짜파게티는 벌써부터 저 양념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야, 벌써부터 올리브까지. 야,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 정도는 넣어줘야지 짜파게티죠. 아, 이번에는 에이, 원래 이런 거 잘 안 넣는데 너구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아주 잘 맛있게 됐는데요? 이번에는 안 됐다. 이거 하나 넣어준다. 빼, 빼, 빼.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싼 거 넣었어. 내가 먹어야겠다. 내가 먹는 거 아니야? 야! 아니, 아니, 그만, 그만 꾸릴 거야. 아, 아, 나 스트레스 받니? 나 이제 콘테스트 나갈 거야. 이 정도면 콘테스트에 나가도 된다고. 아, 나. 야, 비켜봐, 비켜봐. 마지막 손님이다. 아휴, 오늘의 마지막 손님만 받도록 할게요. 저 옷 사고 싶거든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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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넣어. 빨리, 빨리. 아, 귀찮게 하네, 애들이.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김치 먹어, 김치 먹어. 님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맛있어, 맛있죠? 빨리, 맛있죠? 어, 어, 좋기, 좋기. 오키도키라고 해야 되는데. 맛있죠, 맛있죠? 좋고, 좋고. 네, 좋기, 좋기라고 했어. 우와, 좋은 아이템 얻었다.
자, 여기 이제 꾸며볼게요. 오, 예쁘네. 아, 레벨. 아, 우와, 이것 봐. 진짜 예쁘지? 우와, 토끼 머리띠도 있다. 아, 레벨 삼까지만 만들까? 아, 이거 레벨 삼까지는 만들어야겠는데? 아, 뒤로 갈수록, 우와! 아, 레벨 삼 만들어야 되잖아. 안 되겠다. 요리 콘테스트 나가서, 뭐야, 나 산 적 없는데 머리가 왜 사졌어? 야, 돈 날렸어! <laughs> 구입을 안 눌렀잖아, 바보야. 왜 사진 거야? <laughs> 괜찮아, 이쁘니까 만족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제 이천 원을 날렸는데 이때 동안 라면 열심히 만들어서 이천 원이 버려졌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리 콘테스트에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충분히 나갈 수 있습니다. 아, 게임이 아니고 정말 나가는 거였군요. 아, 죄송합니다. 포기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리만 열심히 해야겠네요. 음. 어, 남자 손님이 왔네요. 어, 아무거나 먹, 먹으세요. 옛다. 옛다, 옛다. 아, 아까 전에 온 손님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것 같지만 그냥 먹어, 먹어, 먹어. 여러분, 천 원씩 말고 팁 좀 주세요. 죄송한데 팁 좀 주세요. 이 인분 같은 일 인분 달라고요? 우와, 만두가 무한 리필이야. 부럽다. 레벨 좀 시켜줘. 나 진짜 토끼 머리띠만 사면 이 가게 그만둘 거야. 는 이 가게 내 거였잖아, 참. <laughs> 이 가게 내 거였잖아. 그만두는 게 아니었어. 야, 잘했어, 잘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보자, 여기에 일단은, 음, 만두를 하나 얹어주고, 음, 어, 역시 냄비지. 어, 그리고 이거는 이 모양으로 바꿔줘. 어, 좋았어. 그 다음 후식도 줘. 후식은 마카롱. 뭐야 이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그 다음 장미꽃을 드려. 됐다. 야, 하트 많이 주냐? 많이 준 건가? 모르겠다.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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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됐다. 야, 먹어, 먹어, 먹어. 됐어. 저 그만둘 거예요. 놀러 가기도 있니? 어딜 놀러 가는 거야? 어머, 안녕하세요, 방울이님. 토끼머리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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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토끼머리띠, 토끼머리, 어, 모자인가? 토끼머리띠, 토, 레벨 사, 레벨 사 되고 싶다. 레벨 사. 이거보다 이게 더 예쁜걸. 싫어, 하지만 이 저주에서 벗어나고 싶어. 살이 너무 어려워. 그래, 사 레벨 돼서 옷도 예쁜 거 사자. 뭐야 이거. 어, 뭐야?
야, 나 설거지하러 가야겠다. 얘들아, 내가 설거지 해줄게. 하트는 안 주니? 돈은 필요 없는데. 괜찮아. 됐다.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된다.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얘들아. 아, 신난다. 드디어 토끼머리띠를 쓸 수 있어. 내가 토끼머리띠를 쓰면 이 가게 다 때려치울 거야. 아, 이제 며칠 동안 라면은 안 먹어야겠다. 아, 스트레스. 라면은 좋지 않은 거야. 어, 이거 하나만 끓이고 렙업 할 수 있겠는데? 왜냐면 설거지가 있잖아. 과연, 과연! 하, 드디어. 근데 머리 이 머리 하고 싶다. 레벨 오짜리 머리. 하지만 나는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나 레벨업 안 할 거야. 이거 브이피. 아, 귀여워. 아. 여러분 어느 게 나은 것 같아요? 당근 옷 할까? 와, 얼마나 라면을 끓여냈으면 뭘 사도 돈이 남는디야? 뭐 다 살 수 있겠어?
아이템도 있니? 뭐 사지? 뭔 장미칼이, 장미칼을 사. 레벨 오구만. 난 더 이상 하지 않을 거야. 사탕이나 먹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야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때려야지. 야, 이게 더 비싸네. 이거 사. 내 돈 정도는 질러줄 수 있어. 야, 주방 사줄까? 뭐 마음에 들어? 언니 돈 많아. 언니만 믿어. 어느 거 사줘? 야, 이 정도는 사줄게. 이천이백 원이나 한다. 야, 바닥도 사줘? 뭐 다 따로 사야 돼. 힘들게 사는구만. 흠. 됐다. 어. 안경 쓸까 쓰지 말까? 안경은 쓰지 말까? 이건 뭐야? 한복 같은 옷은 없나?
아, 예쁘다. <laughs> 이찌랑! 아, 드디어 힘들었다. 아이, 드디어 토끼 머리띠를 구입했어. 가게 문 닫습니다. 감사합니다.